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성욱입니다. 자, 오늘이 8월 11일 이제 목요일장이 모두 마감이 됐어요. 현재 시간은 8시 49분. 오늘 시장 여러분 어땠나요? 제가 어제는 방송을 못했는데 그 뭐 저녁 때 TV 출연 때문에 제가 사전에 말씀을 드렸죠. 오늘 이제 또 목요일장 모두 마감이 됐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요. 엊그저께 조정이 나와도 이게 나쁜 게 아니다. 언제든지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뭐 보란 듯이 오늘 시장은 급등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홍케이님, 홍님, 반갑습니다. 예. 이게 이제 실시간, 저는 이제 녹화할 수도 있는데, 녹화하는 건 싫고요. 그냥 실시간으로, 그래서 들어오시면은 들어오시는 대로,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고요. 나중에 이제 우리 지금 패밀리 분들이 많이 이제 생기면 제가 라이브로 여러분들과 한번 장중 방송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열자마자 또 현우님도 들어오시고, 또 우리 미용님 항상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요, 지금은 기회 시장이에요. 근데 기회 시장인데 기회인지 모르면 굉장히 안타깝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제가 요 방송을 끝나고 나면 또 내일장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분석을 해야 되니까 지금 8시 51분인데 한 길으면 15분 안쪽으로 빠르게 진행을 합니다. 먼저 증시는 좋아요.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말자. 지금 엉뚱한 데 투자해가지고 낭패 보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 안 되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종합주가지수 굉장히 좋죠. 코스닥 시장도 상당히 좀 고점 대비 밀리긴 했지만 안정된 이런 모습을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요 차트가 나스닥 선물의 모습이에요. 나스닥 선물이 좀 빠졌죠. 빠졌다가 지금 들어올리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나스닥 선물을 어제 모습으로 보면은 어제 크게 뜨고 지금 오른쪽에 작은 게 지금 시간외에 거래되는 선물의 모습. 이게 조정이 나올 수 있거든요. 조정이 나와도 우려할 부분 아니고요. 우리가 이제 디테일하게 내일장은 어떻게 될 것인가. 물론 오늘 밤새 해외 시장 영향을 받겠죠. 해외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 우리 시장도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독일의 닥스 지수가 지금 플러스 0.17, 그리고 이제 여러분 지금 보시고 있는 나스닥 선물의 모습이 지금 플러스 0.39. 그래서 시장이 만약 조정이 나와도요, 크게 우려할 부분 아니고요. 오늘 quadruple witching day인데 뭐 아니 저기 옵션 만기 날인데도 굉장히 견조한 모습이었잖아요. 그래서 내일 만약 조정이 나와도 크게 우려할 부분은 아닌데, 제가 왜 조정 얘기를 하냐면은 선물을 외국인이 장 후반에 한 3,600계약 정도 팔았어요. 그런 거를 우리가 잘 보셔야 됩니다. 어제는 3,000계약 정도를 장 후반에 사들어왔어요, 외국인이. 그래서 오늘 장이 좋았는데 오늘은 거꾸로 3,600계약 정도를 장 후반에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그래서 약간 완급 조절이 좀 나올 수 있다, 내일. 그래도 시장은 굉장히 좋은 장이 전개될 것이다. 자, 이 정도로 시장에 대한 코멘트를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항상 제가 팁을 드리는데, 이 화면이 이제 이렇게 하면은 화면이 여러분들 보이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지금 동시에 지금 5명 들어와서 이 화면이 여러분들에게 보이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면은 지금 독일의 닥스 지수에 있는 종목군들의 흐름을 보고 있는데요. 이 종목군들이 지금 초반에 강세를 보이는 종목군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 지금 독일에서 이온이라는 회사, 위에서 세 번째 이온이라는 회사가 3.53 가장 많이 뜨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내려오면 RWE라고 플러스 0.6 정도, 그러니까 소폭 플러스. 그러면은 이온은 뭐 하는 회사냐? 친환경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내일 아침에 뭘 봐야 되냐면 이온이 어떻게 됐나? 또는 RWE가 어떻게 됐나? 유럽에서는 요거 보고, 그리고 미국에서는 인페이즈 에너지, 솔라엣지 테크놀로지 이런 종목군들을 보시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섬유 관련주들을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독일의 이제 그 패션몰 이렇게 해가지고 잘란도라는 회사가 있는데, 지금 초반에 강세입니다. 만약 이 잘란도가 오늘 좋은 모습을 보이면 내일은 또 영원무역이라든지 한세실업 이런 것들을 단기로 공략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장 변화를 항상 읽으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 뭐 요 정도로 말씀드리고, 장은 좋다. 제가 바닥 만들었고 장은 좋은 장이 전개된다. 베어마켓 랠리니 뭐 9월까지는 올라가는데 이후에 조심해야 된다. 또는 뭐 현금화 해야 된다. 이런 말들 다 일축하고, 시장이 지금 뭐 방방 뜨는데 무슨 걱정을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예, 긍정적인 장세가 전개된다 말씀을 드리고, 자, 이제 종목군들을 빠르게 진단합니다. 먼저 중기 종목 하이브죠. 뭐 하이브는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목표치 저는 25만 원 이상 올라갈 것이다. 아주 좋은 모습으로 진행되고요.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하이브를 비롯한 SM 엔터테인먼트, SM의 주가도 이렇게 보세요. 좋잖아요. JYP, 엔터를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 엔터 관련주들, 하이브는 중기 투자인데 기타 다른 엔터도 긍정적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하이브와 더불어 우리가 엔터에서는 중소형주에서 디어유를 제가 보는데, 디어유도 갈 길이 멀다. 디어유. 아티스트와 팬과의 소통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을 하는, 참 별게 다 지금 사업이 됩니다. 이 디어유는 아직도 바닥을 박박 다지면서 지금 평균 이 선수들이 매집한 단가를 제가 보면은 전혀 수익이 아니에요. 이 친구들이. 그래서 이 디어유 중기적으로 여유 있게 지켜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현우님 과찬의 <laughs> 말씀이고요. 근데 사실은 지금 좀 입소문이 좀 났다고 그럴까요? 오늘 제가 공개 방송하는데 상당히 많은 분들이 참여했고, 제가 MTN에서 하는 유튜브, 그리고 제가 진행하는 이 패밀리, 이런 분들이 오늘은 상당히 많이 함께 해주셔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할 수 있는 것은 좋은 정보 이런 걸 계속 제공하고, 또 여러분들은 또 주변에 주식 투자로 고통받는, 진짜 뭐 유튜브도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저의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저는 액면으로 여러분들의 꼭 성공 투자를 바라고요. 너무나 많은 사람이 주식으로 고통을 받는 있는 것이 현실이에요. 그래서 주변 분들에게 제 유튜브 이 구독을 이렇게 좀 권해주셨으면 고맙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하이브 디어유 좋고요. 그리고 셀트리온도 제가 뭐 벌써 셀트리온 얘기한 지 뭐 한 달도 넘었죠. 이제 상당히 이제 셀트리온도 간다. 근데 셀트리온 더 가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일봉으로 보면 제법 많이 올랐는데요. 제가 셀트리온 일단 25만 원까지는 보자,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25만 원까지는 보셔야 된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를 제가 최근에 추가를 했잖아요. 카카오. 근데 이제 사실은 제가 방송하면서 그런 말도 했죠. 한 열흘 전인가 뭐 한 보름 전에 이거 보세요. 시장이 어쩌고 저쩌고 그러는데 시장 좋습니다. 건설도 좋고 조선도 좋고 화학도 좋고, 가령 이제 화학에서 제일 바보탱이가 대한유화예요. 대한유화. 그래 이 대한유화도 이제는 나도 갈 거야 하고 머리를 듭니다. 롯데케미칼 대한유화. 대한유화 보세요. 이런 거 사실은 지금 살 게 너무 많아요. 이런 주식들은 사실은 뭐 1억 2억 사가지고 가만히 갖고 있으면 좋은 시세를 줄 수 있는 시장이에요. 근데 우리는 1년 동안 하락장에서 너무 고생을 했기 때문에 단타 단타 하는데, 아 참 저는 놀랐어요. 단타 하면은 절대로 안 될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단타를 하고 그게 당연한 듯이 투자라는 걸 보고 그 결과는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요, 올인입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를 활용하시는 분들은 단기 투자 종목도 우리가 당연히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다. 좀 여유 있는 관점에서 투자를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추가로 중기 종목을 수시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엊그저께 화요일까지 제가 방송을 했나요? 화요일 날 방송을 했나요? 아까 방송 내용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월요일 날 하고 화요일 날 했겠죠? 근데 이제 그 내용을 보니까 제가 근래에 이제 MI텍 우리 방에서 하고 있다. 그런데 오늘 우리 방에서 다 팔았습니다. 12,300원 이상에서 다 팔아서 우리 방 분들은 참 좋은 시세를 냈고요. 여러분들도 제가 내일은 조정받을 소지가 있다. 그래서 만약 어제 사셨다면 오늘 적절히 매매해서 장중에 뭐 9% 올랐으니까 단기로 충분히 대응이 되지 않았겠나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엊그제 녹음할 때도 S에너지 좋다고 그랬잖아요. 친환경 전반 좋다. 근데 저가주들을 많이 사랑한다 사람들이. 그래서 녹음할 때는 음봉이 컸지만 그러나 어제도 주가가 장중에 10% 오르고 오늘은 무려 21% 올랐습니다. 가격 싼 거 이런 것들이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S에너지 하신 분들은 뭐 충분히 수익이 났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또 신성 ENG 소개했잖아요. 신성 ENG. 자, 신성 ENG의 주가도 오늘 장중에 10%가 넘는 급등이 전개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 여러분들 좋은 시세를 내지 않았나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 예, 화팅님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소개한 종목 중에서 안 올라간 종목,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안 올라간 종목도 있죠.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추적해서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안 올라간 종목이 에이비온인가 그럴 거예요. 에이비온. 에이비온이 이제 안 올랐어. 다 올라가. 최근에 말한 종목이 이제 다 괜찮았는데 에이비온이 안 올라갔어요. 대래 빠졌어요. 그러면 이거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 걱정하지 마세요. 이 에이비온은 내일장을 대비한 단기 매수 종목. 제가 목표치는 한 13,000원 지켜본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에이비온 위축되지 말고 혹 보유하신 분 갖고 계시고 또 보유하지 않은 분은 내일장을 고려한 공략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ITIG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근데 오늘 제가 그 공개 방송을 하면서 ITIG 오후에 마이너스의 모습이거나 아니면 또 보합인 것 같으네요. <clears throat> 오버나이트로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ITIG는 못 가면 지금 12,700원이에요. 못 가면 15,000원, 한 16,000원까지 기대가 됩니다. 단기 투자입니다. 그래서 이 ITIG도 여러분 투자 대상 종목으로 이렇게 선정을 하면 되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동안에 이제 친환경 에너지 뭐 CS 윈드 빼어난 수익이에요. CS 윈드 좋죠? 이제부터는 들어가면 안 되고요. 보유한 분들만 지금 우리 방에서 제가 운영하는 방에서 패밀리 분들은 바닥에서 다 샀습니다. 48,000원 요 정도 수준에서 사가지고 지금 한 40%가 넘는, 그리고 이런 종목은 막 1억씩 살 수 있죠. 1,000주만 사면은 6천만 원이에요. 예? 그래서 큰 돈을 투자하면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시장이 전개되는데 소탐 대시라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나 지금부터는 여러분 투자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투자하는 건 굉장히 위험한 투자입니다. 저는 이제부터 내일 팔까 아니면 모레 팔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S 윈드 그리고 이제 OCI 친환경이 다 좋아요. OCI는 상대적으로 덜 떴기 때문에요. 제가 볼 때는 요란한 상승이 한번 전개될 것입니다. 그래서 친환경 전반의 주식들 very good인데 내일 하원을 통과하겠죠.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의 행정서명, 서명이 되면 이제 그 인프라 관련 이런 법안이 통과되고 친환경 관련 예산이 이제 계획대로 진행이 될 것입니다. 그럼 재료 노출이죠. 그래서 아마 오늘 밤에 피크를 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 밤에 세게 팍 치면은 내일 우리 시장도 요란한 모습이 전개될 것이고요. 그때 우리는 이익을 실현할 예정이다. 갖고 있는 분들은 그것을 잘 활용하시고 보유하고 있지 않으면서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은 잘 대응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중소형주에서 단조 부분에 아주 기술력이 좋은 태웅. 요거는 제가 소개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요 회사는 내일 단기로 요 회사도 한번 관심을 갖자. 한번 요란한 상승이 나올 모습입니다. 그래서 태웅, 그리고 아까 에이비온, 또 IT아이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예, 순자님 반갑습니다. 예. 아이 뭐 제가 운용하는 이런 부분에 패밀리시인데 좋은 수익 내야죠. 지금 이제 저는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은요, 열심히 할 때가 있고 열심히 해도 소용없는 때가 있잖아요. 근데 증시는 즉 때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막 아주 열심히 해야 돼요. 저 내일도 새벽에 나갑니다. 예, <laughs> 새벽에 나가서 또 저기 뭐 MTN, 제가 MTN에 입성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제가 한국 경제에서 나름대로 한국 경제 초창기부터 완전히 구축을 했는데, MTN은 사실은 뭐 친분 관계에 있는 이런 여러 가지 계기로 해서 제가 글로 갔는데, 가면은 뭐 한번 보여줘야죠. 제가 쓸어야죠. <laughs> 죄송합니다. 약간 이런 표현은. 그러니까 이미지. 그래서 제가 뭐 진짜 신입사원 같이 엄청 열심히 해요. 반드시 저는 제 족적을 MBN에 남길 것이다. 그것도 아주 선한 모습으로, 야 진짜 멋지다, 진짜 잘한다, 이런 모습을 보여드릴 것이고요. 자, 여러분에게 이제 한 가지 여러분 걱정거리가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화팅님은 반도체 관련 종목으로 고민을 많이 해서 제가 그때도 그 종목이 후성인가 그렇죠? 후성인가요? 후성? 후성이 뭐 후성 뭐 또 DB하이텍 뭐 이런 걸로 고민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후성 이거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요란한 고민, 요란한 하락은 우리가 항상 의심해야 돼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 고점에서 음봉이 크게 나왔죠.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이런 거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주가가 많이 빠진 시점에서 음봉이 나오는 건 쫄을 필요 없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걸 반드시 내가 종목을 투자할 때 나중에 이런 종목이 나왔을 때 그때 저때 위축되지 말고 대래 사는 거예요. 제가 하이브를 사라고 그런 것처럼. 그래 이제 이 후성은 이제 우리 화팅님이 보유한 종목이지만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리아 서키트 또는 심텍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마음이 많이 불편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저는 전혀 염려하지 않고요.
제 생각은 야, 그대들이 얼마나 많이 가려고 나를 이렇게 속상하게 하나. 저는 이런 생각입니다. 미증시에서 여러분 어제 반도체 관련주들의 조정이 아주 깊었죠. 반도체 관련들의 조정이 아주 깊었지만요. 또 그저께 아주 깊었지만 어제 다 돌려놨어요. 그 반도체 3대 장비업체 램리서치. 자, 보세요. 제가 이렇게 하락했다가 어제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 이게 중간 바닥이에요. 그래서 이 램리서치 또는 뭐 엔비디아 또는 뭐 ASML 홀딩, 이게 이제 반도체 대표, 글로벌 시장의 반도체 대표 다 똑같아요. 급락을 하고 급등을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얘네들보다 훨씬 빼어나게 실적이 좋은 애가 우리 기업의 코리아 서키트라든지 또는 심텍이라는 기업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이 고개 숙인 심텍 여유 있는 분은 좀 사가지고 여유 있게 갖고 있죠. 이거 지금 시장에 어울리지 않죠. 그러니까 다 이거에 대해서 보수적으로 얘기합니다. 코리아 서키트, 코리아 서키트. 여러분 제가 종목을 지금 뭐 지금이야 뭐 CS 윈드가 어쩌고 저쩌고 이 친구 저 친구 떠들지만요. 자, CS 윈드 들어갈 때 언제 들어가느냐? 자, 이게 제가 말했잖아요. 48,000원. 이런 데서 들어갑니다. 이런 모습에서 추가로 매수. 이거 좋아요? 이게 꼬꾸라지는 주식이지 이게 좋아요? 이런 데서 사야지 우리가 이 수익을 내는 거예요. 예? 이런 데서 지금과 같은 데서. 그래서 저는 심텍하고 코리아 서키트에 대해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이게 잘못되면은 어떨까? 내가 너무 확신 있게 얘기해서 나를 신뢰하는 사람들이 이걸 많이 샀을 텐데 틀림없이 많이 샀어요. 저는 저를 잘 알고 또 저를 신뢰하는 분들이 이 시장에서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제가 아는 분들이 그거 너무나 잘 알아요. 그래서 저도 피드백 많이 합니다. 근데 아니야. 내가 볼 땐 사야 돼. 그리고 오늘은 이제 반도체 검사 장비, 2차전지 검사 장비 이런 회사를 한 종목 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심텍, 코리아 서키트 여유 있게 보시는 분들 매수해도 좋다. 뭐 개별은 수도 없이 많이 나오니까 그거는 뭐 차제에 두고. 자, 인텍플러스예요. 인텍플러스는 작년에 매출에 돈 잘 버는 회사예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전지 검사 장비 업체고 PER는 한 9배 정도 되는 아주 펀더멘탈 좋은 회사이고요. 그리고 이 회사는 최근에 단기 급락이 나왔죠. 저희 업종 분류로 하면은 반도체에 들어가는 업종이에요. 그러니까 반도체가 괜히 이유 없이 다 빠집니다. 근데 인텍플러스는요, 이익이 상당히 좋고요. 작년에 매출액이 4천억인데 올해 1분기 매출액이 3천억이 넘어요. 그러니까 작년 매출액에 1분기 매출액이 3, 그 2분기 하면 어떻게 돼요? 매출이 이렇게 확 는다는 거예요. 영업이익도 좋고요. 이거 놓치면 안 된다. 다만 이 주식의 지금 문제점은 뭐냐면 18,000원짜리인데 호가창을 보면은 거래량이 그렇게 활발하지 않아요. 이게 이제 흠이라면 흠이에요. 그러니까 이 주식은 한 1,000만 원 정도 투자하는 종목으로 여유 있게, 여유 있게 보시면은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기회의 장세 여러분들 잘 활용하셔서 목돈으로 팍 들어간 종목들이 있잖아요. 목돈으로. 지금 뭐 현우님이 3,000주 뭐 이렇게 했는데 저렇게 해야 돼요. 저렇게 해야 돼요. 저렇게 해야지 해서 뭐 진짜 적게 벌면 30%, 웬만하면 50% 이렇게 탁 먹고, 그리고 또 다른 데 또 딱 들어가서 또 한 번 더 먹고 이러면은 돈이 확 불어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두 번 그렇게 됐다고 쳐요. 그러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는 줄 알아요? 아, 보이는 거야 이게. 그래서 너무 이렇게 저기 막 그 비속어로 뭐 짤짤이 한다고 그러잖아요. 너무 그 단타 종목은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항상 수도 없이 뿌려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엄선해서 그건 그대로 하는데 중기는 진득하게 갖고 계시면서 여유 있게 투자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이제 비님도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되는 것 같아요. 혹 남쪽 지방에 계신 분들은 안전관리 잘 하시고 코로나도 또 기승을 부리고 이러는데 건강관리 그리고 안전관리 잘 하시고 유튜브 구독 이렇게 부탁드리고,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여러분이 진짜 제 유튜브를 이용하면서 아 이거 진짜 괜찮다 그러면은 저는 이런 생각이에요. 뭐 자제분들에게도 야 유튜브 요즘 다 성인이면 다 주식 투자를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똑바로 좀 올바로 주식을 투자하고 배웠으면 하는 게 저의 마음입니다. 예, 저는 여기에 뭐 사람 현혹시키려고 이상한 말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함께 멋지게 이 증시를 슬기롭게 헤쳐나가서 우리 구좌가 풍성하게 되는 그런 유튜브를 만들 것입니다. 예, 편한 밤 보내시고요. 내일은 주말인데 내일은 또 제가 방송이 <laughs> 있어요. 9시에 금요일 날. 제가 유일하게 금요일 날이 좀 약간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는데, 예, MTN에 갔으니까 MTN 점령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일은 금요일 9시에 방송이 있으니까 혹 시간이 되시면 TV 시청 이렇게 하시면 좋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하루 잘 마무리 지시고요. 건강한 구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최선을 다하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방송은 요 정도로 마무리 짓습니다. 예, 수고들 많으셨고요. 화이팅 하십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현우님.